여기가 이 동네 자체가 이 동네뿐만 아니라 캐나다에서의 전체적으로 저희가 한 이틀 동안 둘러봤을 때 전체적으로 조용해요. 안녕하세요. 배달이 TV의 배달입니다. 우선 공지 없이 갑자기 영상을 못 올리게 된 점 죄송합니다. 배달이 TV가 캐나다에 진출을 하게 되면서 지금 여기는 제가 지금 묵고 있는 캐나다 빅토리아에 있는 집 마당에서 찍고 있고요. workpermit 비자를 받고 캐나다 워킹홀리데이를 배달이가 오게 됐습니다. 7월 16일에 캐나다에 도착을 했는데 서울에서의 짐들도 정리를 하고 캐나다에서의 들어와서 이제 최초로 준비해야 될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 그걸 하면서 영상 작업을 많이 못해서 영상을 못 올리게 됐습니다. 이제는 조금 정리가 돼서 다시 1일 1 업로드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하나 공지해 드릴 거는 여기 시간과 서울 시간이 16시간 정도가 차이가 나는데 캐나다가 16시간이 늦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가 저녁 6시 반에 올려도 아침 10시 반에 한국에서는 아마 영상이 올라가게 될 것 같아요. 그게 첫 번째 중요한 공지사항이고요. 두 번째로는 배달이 TV 2019년 세 번째 프로젝트인데 제가 올해 초에 영상을 만들 때 세 개의 배달이 TV 새 프로젝트가 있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기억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세 번째 배달이 TV 캐나다 진출과 함께 캐나다에서의 배드민턴은 어떨지, 그리고 만약에 제가 여건이 되면 다른 나라들도 이제 여기서는 좀 한국보다는 가기가 편하기 때문에 여건과 시간과 돈이 되면 <laughs> 돌아다니면서 해외 배드민턴은 어떨지, 그리고 두 번째로 캐나다에서의 워킹홀리데이는 배달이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캐나다의 생활은 어떨지, 캐나다에서의 집은 어떨지에 대해서 찬찬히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여기서는 아무래도 인터넷도 좀 느리고 제가 아직 이 캐나다에서 일자리를 구한 것도 아니고 지금 온 지 3일 됐네요. 3일 만에 이제 오늘 처음으로 집에서 휴식을 취하게 됐습니다. 오자마자 할 일이 좀 많았어가지고요. 앞으로 이 마당에서도 제가 할 수 있는 차량이 있다면 여기서도 이제 집주인분께 허락을 받아서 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후에 저희가 집을 또 옮기는데 그때 가면 또 새 집에서 또 어떤 걸 찍을 수 있을지 찬찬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가 돼요. 2019년 7월 16일에 왔으니까 2020년 7월 16일까지는 캐나다에서 일을 하면서 지낼 수 있게 됐습니다. 한국에서의 배드민턴도 물론 좋았지만 다른 나라에서의 배드민턴은 또 어떨지에 대해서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 있고요. 재밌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 동네 자체가 이 동네뿐만 아니라 캐나다에서의 전체적으로 저희가 한 이틀 동안 둘러봤을 때 전체적으로 조용해요. 캐나다에서의 배달이 TV는 계속해서 올릴 예정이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참고로 한국에서 찍어온 영상이 워낙 많아서 한국에서 찍었던 영상도 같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앙!